이번 동영상에서는 페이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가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상단의 페이지, 새 파일을 클릭합니다. 전체 페이지 이름에서는 우측의 확장 버튼으로 페이지의 위치, 페이지 이름을 정의합니다. 24V 장치 전원 공급 페이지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4V 장치 전원 공급 구조 안에 enclosure 2번 구조 안에 회로도 구조 안에 생성합니다. 페이지 유형에서는 설계 목적에 알맞은 유형으로 선택합니다. 삼선도를 그리기 위한 회로도 multiline으로 선택하겠습니다. 페이지에 간단한 설명을 작성합니다. 저는 24V 장치 전원 공급으로 작성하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페이지 탐색기를 통해 생성된 페이지가 어느 구조 하위에 있는지 확인됩니다. 감사합니다.